행정반에서 전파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KyoJae TUBE입니다. 오늘 굉장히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께 컨텐츠를 선보이게 됐는데요. 오늘 뭐 딱 아침에 하기 좋은 그런 운동을 하러 가고 있는 길이에요. 조기축구죠? <laughs> 이게 좀 특이한 게 일반적인 그냥 축구팀에 조기축구를 즐기러 가는 건 아니고 프로축구팀에서 운영하는 성인 축구교실에 가는 길이에요. 뭐 한국인 선수들이 워낙에 활약을 많이 한 팀이라서 여러분들께서도 익숙하실 수도 있는데 세레소 오사카 아시아 챔스에도 많이 진출하는 팀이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레전드 황선홍 선수가 눈부신 활약을 해서 이제 강등 위기에서 막 팀을 준우승까지 올려버린, 그리고 일본에서 거의 뭐 신격화되고 있는 윤정환 감독님이 몸담았던 팀이죠. 세레소 오사카 프로축구팀에서 일반인에게도 축구 강좌를 해주고 기술이나 생활체육 증진을 위해서 뭐 전직 코치분이라든지 전직 프로 선수들분들께서 교육을 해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에 제가 지원을 해가지고 참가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이렇게 아직 지금 0도던데 5시 군대보다도 더, 군대 기상시간보다도 더 빨리 일어나가지고 가려니까 춥습니다. 추워요. 사실 좀 중간에 좀 편의점도 들려서 따뜻한 커피도 좀 마시고 그리고 여유롭게 가고 싶었는데 이 내비게이션이 갑자기 문제가 생겨가지고 여기에다가 시간을 또 한참 허비를 했네요. 하는 걸까요? 진짜 싫어진다. 되게 빨리 준비했었는데. 오케이, 일단 어떻게 출발했습니다. <laughs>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이, 왜 이럴까 갑자기. 이럴다 보면 그냥 안 하려고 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매번 그러던 거면은 이거 또 이러네 그러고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출발을 했을 텐데 한 번도 이런 문제가 발생한 적이 없던 게 갑자기 생겨버린 거라 적지 않게 당황을 했습니다. 가봤고 뭐 그랬던 길이면은 내비게이션 끄고 이렇게 가겠는데 은근히 길치 방향치더라고요. <laughs> 뭐 사실상 어떤 길치든 방향치든 사실 워낙에 지금 세상이 잘 됐잖아요. 핸드폰으로도 막 어디 모르는 데 찾아갈 수 있고 뭐 첨단 디지털화 돼 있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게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딱 되고 나니까 문득 드는 생각이, 야, 이거 어느 순간 어느 날 갑자기 전기가 딱 멈춰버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 지금 뭐 다 전자화폐고 하물며 자동차, 오토바이 이런 것도 다 지금 디지털화 돼가지고 이렇게 통신으로 제어가 되고 그런 세상인데 여기가 갑자기 멈춰버리게 되면 이제 이거 큰일 나겠는데 여행도 못 가고. <laughs> 어우, 여기 새 페인트를 발랐네. 또 이런 새 페인트는 오토바이한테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통행을 할 때 좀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새벽인데도, 주말에 새벽인데도 상당히 역시 부지런합니다. 진짜 산업도시 오사카로 향하는 뭐, 오우, 지금 요 테일 쏠린 거 보셨나요? <laughs> 바닥이 지금 상당히 미끄럽네요. 이런 날은 오토바이 절대 눕히지 말 것, 그리고 과속하지 말 것. 이게 급브레이크 잡는 순간 모든 게 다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뭐 급브레이크 잡을 일을 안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비록 좀 여유로웠던 출발 시간이 이게 좀 돌발 상황으로 인해서 지체되게 되었는데 아무 문제 없어. 뭐 어때? 늦으면 늦는 거고 급하게 갈 이유가 없는 거죠. 참 오토바이 타기 좋은 시간이 이 새벽 시간대 이렇게 나와가지고 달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어디 아침에 뭐 이렇게 딱 4시, 5시 그때쯤 일어나가지고 오토바이 예열하고 출발을 하면은 저 오토바이 좀 신나게 이렇게 속도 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막 이렇게 위험 요소 없이 또 잠깐 오토바이 성능도 한번 뽐내 보실 수도 있는 뭐 가장 적절한 시간이기도 하고, 물론 이렇게 과속을 권장하는 거는 아닙니다만 오토바이 특성상 그렇잖아요. 뻥 뚫린 길에서 한 번씩 쭉 당겨보고 싶은 그런 욕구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고, 이렇게 뻥 뚫린 남들보다 부지런한 시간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냥 유유자적 달리면서 어디 점심이나 어디 아침 식사나 점심 식사 찾아서 가기도 편하고요. 사람들이 활동하는 시간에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달리면은 일단 막 북적북적 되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이렇게 피로감도 더 가중되고 그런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쾌적한 시간에 나와가지고 부지런한 사람들이 활동하는 시간에는 뭐 큰 트러블이 나고 그런 일도 잘 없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일단 부지런함으로 또 검증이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괜히 막 오토바이를 해코지한다든지 그런 비율이 확률적으로는 좀 아무래도 적겠죠. 아까 이렇게 보셨다시피 길이 좀 아침 이슬이 아직 내려앉고 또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시간이기 때문에 노면이 좀 젖어 있고 컨디션이 그렇게 썩 안전하지만은 않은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조금 전에 테일이 한번 붕 흔들린 다음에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까요? 어떤 노면 컨디션에서도요, 과속 안 하면 다 괜찮아요. <laughs> 진짜로요. 제가 막 옛날에 진짜 어렸을 때 오토바이 좋아할 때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오토바이 절대로 손에서 놓지 않고 이렇게 뭐 집 앞에 슈퍼 가면서도 막 언덕길 살면서도 오토바이 타고 그랬는데, 그죠? 눈이 엄청 오고 그러잖아요. 막 꽝꽝 얼어있고. 그래도 과속하지 않고 오토바이 정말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전하게 잘 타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오토바이를 굉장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과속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 그것만 잘 지키셔도 이제 큰 문제 없이 쾌적한 바이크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면 오늘 썸네일로 뽑아본 나다운 게 뭔데? <laughs> 나답게 사는 방법을 참 저도 참 늦게 찾은 것 같기는 해요. 사실상 뭔가 이렇게 아마추어 스포츠나 레포츠 이런 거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도 사실 굉장히 오랜 기간 어느 한 팀에서 진짜 프로 선수들 못지않은 열정과 정열으로 굉장히 진심을 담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잠깐 잠깐 볼링도 쳤었고 뭐 테니스도 배워보고 뭐 이것저것 참 시도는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끈덕지게 참 하나의 뭐 전문가 수준이 될 정도로 이렇게 매진해본 일이 뭐가 있을까, 이런 좀 회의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그런 후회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진짜 이제 후회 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막 지금보다 좀 어리고 경제적 여유나 삶의 여유가 없어서 내가 하지 못했던 것들 지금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자, 이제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고 살아가는데, 하여튼 오토바이도 이렇게 타고 또 축구도 진짜 초등학생이라도 된 것 마냥 그냥 공만 보이면은 지금 계속 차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든 그 공을 좀 잘 차보려고 배울 수 있는 곳에서 계속 배우고 싶은 막 그런 욕구가 샘솟고 있고, 인생을 한번 나답게 살아보자. 정말 짧다면 짧고 뭐 길다면 긴 게 인생이지만 이렇게 나한테 주어진 삶을 진짜 불쌍하게 일만 하다가 즐길 거 즐기지 못하고 그렇게 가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정말 많이 있는데 그런 게 좀 마음이 아파서, 물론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해야 될 것들이 있고 또 가장이고 임원이고 그러면은 분명히 놓아야 하는 것들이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안에서 뭔가 자신을 정말 자신답게 느끼게 해주는 것들을 찾아야 하거든요. 굉장히 뭐 평상시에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막 순종적이고 굉장히 친절하고 이렇게 온화하신 분도 마음속에서는 굉장히 터프하고 싶고 또 남들한테 무시받지 않고 싶고 자신의 와일드함을 한번 표출해내고 싶은 그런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저는 항상 생각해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런 바이크를 타는 이런 라이프, 이런 삶이기도 하고, 아무리 희생한다 해도 출퇴근을 하잖아요. 그 출퇴근을 하는 시간이라도 오토바이를 타면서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렇게 아침에 좀 피곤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더 자고 싶다 그런 욕구를 조금만 더 절제하고 이렇게 그런 시간에 뭐 조기축구라든지 아니면은 뭐 농구, 뭐 배구 이런 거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그렇게 삶의 한 공간이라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나를 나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시간에 빠져들어 보시는 것도 지금 당신이 그렇게 지키고자 당신이 행복하게 하고자 하는 가족들에게도 오히려 더 큰 행복을 만들어줄 수 있는 삶을 만들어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침 이슬이 아직은 위험해요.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막 커브길 만났다고 막 이렇게 신나가지고 막 아침부터. 그리고 물론 몸에 이제 근육 긴장도가 아직 안 풀려 있는 것도 물론 굉장히 클 겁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찾고 뭐 다 좋은데 또 다 좋은 말인데 안전이 우선입니다. <laughs> 그리고 뭐 지금 뭐 이런 분들까지 제 채널 저희 컨텐츠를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있잖아요. 우리 남편이 오토바이 타고 싶어 하는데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근데 내가 허락을 해줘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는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오토바이 탄다고 뭐 사람들 다 죽어나가는 거 아니고요. 저 보세요. 지금 뭐 위험해 보이나요? 그냥 안전하고 편안해 보이잖아요. 남편이 뭐 집에서 게임하는 것도 꼴 보기 싫고, 뭐 나가서 오토바이 타는 거는 위험해서 싫고, 낚시하러 다니면은 집에 안 들어와서 싫고, 골프하면은 돈 많이 써서 싫고, 그러면은 남편들은 어떻게 나답게 살아야 되나요? 그냥 이게 우리 사모님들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우리 사모님들은 그냥 친구들 만나서 커피 한잔하고 또 맛있는 치즈케이크 같은 거 드셔도 이렇게 행복함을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또 남자들이라는 게 또 그렇지 않잖아요. 얼마나 어린애 같습니까? 하고 싶은 거 어느 정도 하게 이렇게 내버려 두시면 오히려 가정한테 더 잘해요. 그런 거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밖에 나가가지고 막 사고치고 어디 가서 친구랑 여자들한테 자기 집사람 막 헐뜯고 그러는 거지. 우리의 민족이 또 어떤 민족입니까? 자유를 위해서 항상 투쟁하고 자유를 위해서 삶을 바쳐온 그런 민족 아닙니까? <laughs> 행복하게 자유로운 삶을 즐기면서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넌 끝까지 이러는구나, 끝까지. Oh my god. 아, 진짜 지금 떨어져서 너무 다행이다. 와, 진짜 지금 떨어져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 지역이 이제 일본에서 아주 악명이 높은 <laughs> 오사카의 할렘가 니시나리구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뭔가 동네 분위기가 좀 다르죠? 니시나리구에서도 할렘으로 불리는 지역은 또 따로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 구역이 일본인들한테는 굉장한 우범지대거든요. 프로 구단의 또 연습장이 이런 곳에 위치하고 있네요. <laughs> 아, 이 니시나리에 관련된 또 재미있는 여러 이야기거리는 다음에 한번 잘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여기가 왜 할렘거리가 되었고 어떤 종류의 사람들이 주거를 형성하고 있는지. <laughs> 아, 저기 이제 구장이 보이네요. 또 오늘 한번 불살를 아니구나. <laughs> 이거보다는 <laughs> 이 공터보다는 더 좋아야지. <laughs> 아, 여기 있네요. 네, 기대되네요 벌써부터. 아, 지금 뒤에 있는데 여기잖아. <laughs> 아이, 뭐 왜 이래. 벌써 관중석까지 있어. 와, 야, 이거 뭐 제가 관중석까지 있는 구장에서 공차한 건 처음이 아닐까 싶은데. 아, 이 내비게이션 진짜 잘 찾아왔습니다. <laughs> 어떻게 잘 찾아왔어요. 아, 길치인 거 이거 오늘 다 들켰네. <laughs> 아, 여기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연습도 하고 이렇게 워밍업도 하고 있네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오토바이 주차할 곳을 찾아서 주차하고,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자, 운동 마치고 뵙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께서는 우리 KyoJae TUBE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행복하고 가슴 벅찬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쿄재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